오늘 장은 매우 좋지 않았다가 좀 회복을 하는 장이었습니다. 장 초반에는 낙폭이 일 점 오 퍼센트를 넘어서 굉장히 공포 분위기였는데 장이 흘러갈수록 지수가 좀 낙폭을 줄이는 모습을 보였고요. 이런 점은 좀 빅스로도 나왔는데 빅스 지수가 장 초반에 굉장히 많이 올라갔거든요. 전일 대비 십오 퍼센트 넘게 오르다가 결국 이것도 많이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가서 전일 대비 십 퍼센트 언더로 상승폭을 줄여냈습니다. 증시도 장 막판에 조금 더 낙폭을 키우면서 안 좋은 모습이었지만 그래도 장 초반 그런 공포 분위기에 비하면 상당히 많이 회복을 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 내년 증시 놓고 여러 가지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. 일단 이 그래프를 놓고 보시면 참 이 초점을 어디에 둘 것이냐 놓고 내년 증시가 보는 전망이 달라질 수 있다 이런 거를 볼 수 있는데 일단 이 그래프를 먼저 보시겠습니다. 이건 에스앤피 오백의 이익과 주가를 함께 비교한 지표입니다. 자, 보시면 어떻습니까? 너무 일치하죠? 결국 주가는 이익의 함수라는 점을 알려줍니다. 내년에 에스앤피 오백 이익이 얼마나 될 것이냐. 만약에 지금 최근 몇 년간 보여준 이런 폭발적인 상승세가 이어진다고 보신다면 증시의 내년 상승을 예상하는 것도 무리가 아닐 수 있다. 충분히 이렇게 전망할 수가 있습니다. 다만 이 그래프에 약간의 힌트가 있죠. 자, 보시면 이 회색선과 파란색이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긴 하는데 보시면은 이 파란색 증시, 증시가 주로 이 이익의 지표인 이 회색선 아래에 있는데 가끔 이렇게 확 치고 나가서 좀 둘이 붙으면은 좀 조정이 나는, 붙으면은 조정이 나는 요런 현상이 좀 있었습니다. 근데 그럼 이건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죠. 그러니까 이익이 올라가는 속도 대비 주가가 올라가는 속도가 좀 빨라지면은 이 그래프가 이 파란색 그래프를 야 저리 가 이렇게 하고 좀 이렇게 밀어내는 그런 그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과연 지금도 이 둘이 붙었거든요. 붙고 심지어 얘가 약간 역전을 했어요. 이런 상황에서 내년 주가가 또 이 회색 이익의 선이 또 주가 선한테 야 저리 가! 라고 또 밀어낼지 이렇게 될지 여부가 또 한번 관심 대상인 것이고요. 결국 장기물 금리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최근 이 년여간 장기물 금리와 증시를 보면은 정말 판에 박은 듯한 그런 역의 관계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파란색 십 년물 금리가 올라가면 증시 조정받고 올라가면 조정받고 올라가니까 조정받고 올라가니까 조정인데 반대로 십 년물 금리가 내려가 주니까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가 주니까 다시 올라가고 내려가 주니까 다시 올라가는 그런 뚜렷한 경향성을 우리가 지켜볼 수 있었고요. 지금 또다시 십 년물 금리가 좀 올라가니까 요 끝에 선 보이시죠? 약간 회색 선이 지금 좀 조정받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. 그러면 장기물 금리가 오르면 왜 증시가 조정을 받는 거냐? 이거, 이거 제가 최근에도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결국 주가라는 것은 기업의 미래 현금 흐름, 기업의 미래 수익을 현재 가치로 할인해서 반영을 하는 것인데 이 장기물 금리가 올라가면 이 할인율을 증가시키면서 증시의 멀티플 자체를 축소시키는 것이죠. 여러 차례 설명을 드린 바 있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이 장기물이 올라가는 그림 하에서 뚜렷하게 에스앤피 오백 계속 조정받는 그런 모습 보이고 있는 것이고요. 좀 더 직관적으로 이걸 설명해서 증시 에스앤피 오백 어닝 일드라는 개념을 들고 올 수 있는데요. 이건 한마디로 주식시장이 생성하는 이익을 시장의 가치와 비교한 값입니다. 채권 금리랑 바로 비교가 되기 때문에 채권과 증시 투자 메리트 비교를 손쉽게 할 수 있는데, 이거는 구하는 공식이 이 퍼분의 일입니다. 퍼분의 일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고요. 그래서 이 자세한 식의 구성까지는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넘어가고요. 결과만 보겠습니다. 자, 퍼가 낮아지면은 얘가 올라가죠. 어닝 일드 올라갑니다. 퍼가 높아지면은 얘가 분모니까 얘가 내려가겠죠. 지금 어닝 일드가 퍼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삼 점대 초반이에요. 근데 지금 비교 대상이 되는 십 년물 금리는 사 점 오 퍼센트가 넘게 거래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차트를 볼 때 증시 어닝 일드가 삼 퍼센트 초반, 십 년물 금리가 사 퍼센트 중반, 훨씬 낮다. 그러니까 매크로 관점에서만 보자면 지금 증시에 투자할 적기가 아닌 것이다. 이런 결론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여튼 근데 이거는 역사적으로 최근 잘 맞아떨어진 공식이긴 한데 이 증시의 변곡점마다 이거를 아주 상황을 정확하게 맞추는 건 아닙니다. 여튼 에스앤피 오백의 지수와 이 채권 수익률을 단순 비교했을 때 이론적으로 그렇다는 것이죠. 하지만 이 매크로쟁이가 사실 돈을 잘 잃지는 않지만 또 잘 벌지는 못한다는 그런 속설이 증시에 있거든요. 지표를 보면은 겁이 많아서 그런 거죠. 그래서 이런 지표가 우리가 꼭 알고 있어야 하는 건 분명하고, 이런 걸 볼 때 지금 증시가 역사적 맥락에서 별로 재미없는 국면인 것은 분명하지만 또 이런 지표를 너무 맹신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하지만 꼭 알고 계시고 판단의 근거로 삼으셔야 됩니다. 그런 점에서 오늘 그나마 증시가 장 초반보다 회복이 약간이나마 된 것은 그중 하나의 원인으로 지목할 수 있는 것은 지금 십 년물 금리가 계속 오르는 국면이라 지금 증시도 이거를 굉장히 민감하게 본 거죠. 근데 오늘 보니까 떨어지더라. 이게 장중에도 올라가지 않고 다시 사 점 육을 넘었다가 사 점 오로 내려가는 그림이더라. 그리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지금 십 년물 금리가 더 올라가면은 지금 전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그림이었거든요. 근데 이거를 안 넘고 일단 기술적으로 꺾여줬다. 만약에 이거를 넘으면은 여러분 지금 이천삼 년도 그때 갔던 오 퍼센트를 거의 테스트하러 가는 거죠. 이것도 만약에 넘는다 그러면은 이게 언제까지 가야 되나요? 이천육 년, 칠 년 이때로 시간을 거슬러 가는 겁니다. 근데 여기서 브레이크가 일단 걸려줬다는 측면에서 시장이 조금 안심을 한 게 아니겠느냐. 그래서 장중에 많이 뺐던 증시가 아 그래도 조금 회복하는데 도움을 줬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
그리고 내년 증시를 전망할 때 꼭 알아야 되는 내용이 지금 월가 예측을 보면은 내년 이익의 전망 예상이 상당히 이전과는 다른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최근 몇 분기를 보시면은 월가 예상이 지금 Magnificent Seven만 엄청 늘어나고 나머지 사백구십삼 개 기업은 거의 뭐 폭망이다. 마이너스가 난 적도 있었다. 하지만 Magnificent 이익 전망치만 엄청 늘었다. 근데 아까 설명드렸잖아요. 결국 주가는 이익의 함수다. 근데 이익이 뭐만 늘었다? Magnificent Seven만 늘었다. 근데 사 분기 예측을 보니까 이게 Magnificent Seven을 제외한 나머지 사백구십삼 개 기업의 이익이 다시 좀 회복되는 분위기가 읽히더라. 얘도 이전 같지는 않더라. 그러니까 조심스럽게 내년부터 주도주는 이제 빅 테크 기업이 아니라 그동안 주가가 덜 오른 개별주일 수 있다. 이런 전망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요. 그리고 최근에 이런 분위기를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다소 오버할 수 있지만 저도 잘 알지만 버핏의 최근 행보, 버핏이 지금 Magnificent Seven이 계속 가는 가운데서 계속 올해 애플 비중을 줄였죠. 근데 최근 들어서 그래도 개별주는 좀 사고 있습니다. 도미노도 사고 수영장 주식도 사고 옥시덴탈 사고 이번에 뭘 샀다? 아, 버크셔 해서웨이가 이 베리사인 주식을 또 연말에 샀다. 그래서 최근 에스이씨에 제출한 서류를 보니까 지난 이십사 일까지 크리스마스 이브까지 베리사인 주식 삼십칠만 칠천칠백삼십육 주를 칠천삼백구십오만 달러에 매입해서 베리사인 주식 총 천삼백십구만 삼천삼백사십구 주를 보유하게 됐고 이게 전체 주식의 십삼 점 칠 퍼센트에 달한다. 그러니까 뭐다? 뭔가 버핏도 Mag Seven을 정리하고 개별주를 조금 더 담는 그런 조짐이 보인다. 우연의 일치일 수 있지만 하지만 우리가 또 기억을 해야 되죠. 지금 버핏이 천문학적인 현금, 무려 삼천이백오십억 달러의 현금, 비중으로 따지면은 캐시 비중이 삼십 퍼센트인데 그거 중에 이, 이 베리사인 주식 연말에 칠천사백만 달러 주고 산 걸 놓고 아, 버핏이 뭐 엄청난 승부수를 던졌다 이렇게 보기에는 무리가 있는 거죠. 보유자금에 일억 달러 안 썼잖아요. 삼천분의 일도 안 쓴 거예요. 말이 좀 그렇지만 진짜 버크셔 해서웨이 입장에서는 진짜 푼돈인 거죠. 즉 버핏은 여전히 현금을 들고 시장을 관망하는 포지션을 유지 중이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내년 물가 공포가 여전한 상황인데 사실 유럽은 지금 경기 침체 우려가 있기 때문에 금리를 더 가파르게 내리는 그런 국면 아닙니까? 근데 대표 국가 중에 하나로 볼 수 있는 스페인이 이번에 물가가 나왔는데 이 점 팔 퍼센트가 올랐어요. 근데 예상치 이 점 육을 웃돈 것은 물론이고 전에 나왔던 이 점 사보다 훨씬 높아졌습니다. 그러니까 이 물가 상승에 대한 우려, 사실 미국은 트럼프가 재집권하면서 여러 가지 그의 정책 때문에 물가 상승 우려가 또 일고 있는데 여기에 더해서 어쩌면 글로벌 세계 전반적으로 물가에 대한 우려가 다시 불거지고 있는 게 아니겠느냐, 이런 공포의 징후를 지금 스페인에서 보여주고 있다.
이런 점을 우리가 볼 수 있고, 만약에 이대로 간다면 유럽은 스태그죠. 뭐 경기는 안 좋고 물가는 오르면 이런 유럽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도 우리가 내년에 전망에 반영해야 된다. 이런 점 함께 알려드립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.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, 많은 사랑도 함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